이제 시금치를 다 수확하셨네요?
네, 아침에 일곱 시 정도 선선할 때 다 뽑아서 꽤 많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정리가 끝났고요.
네. 근데 왜 또 기름을 주나요?
지난번, 네.
배도 깊숙이 정도.
아, 지난번에 심은 그 과채류, 오이, 호박 그런 것들과 같이 애플 수박도 굉장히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한대요. 그래서 어, 위에다 뿌리면 냄새가 많이 나니까 흙을 많이 벗고 나서 그 안에다가 미리 뿌려 놓으려고 그래요. 그 밑거름이라고 하죠, 그거를. 그 작업을 먼저 하려고 해요.
네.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그래요? 아니,
네.
비료가 잘 타갔네요?
네, 미리 뿌려놓은, 봄에 뿌려놓은 비료도 아직 다 삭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아니, 그런데 지금 지지대를 생겼나요?
네.
그런데 왜 이게 하나가 더 필요하나요?
삼각형으로 세워야 돼서요.
가운데 하나 더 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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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뭔가 텐트 같아요. 여기 안에서 그 돗자리 깔고 한번 숙박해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엄청 커가지고 한 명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
한이님은 여기서 한번 하룻밤 자보실래요?
야니님하고 자볼게요.
너무 덥지 않아요?
야니님 꼭, 꼭 껴안고 잘게요.
네.
잠깐만.
님, 끈은 왜 못 나요?
네. 끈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올라갈 수 있게 키우려고 그래요.
계속이요? 계속 이걸 계속 묶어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맞아요. 수박이 이렇게 타고 올라가도록 만들려고 그래요.
오래 걸리네요.
그러니까 아빠가 이게 병이에요.
네. 엄청 꽝꽝 오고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이 까졌어요. 야니님은 이렇게 힘들어서 하지 말아요. 아빠는 이게 재밌어서 하는 거니까.
아니님, 지지대는 완성이 드디어 되었나요?
네. 네. 됐어요.
드디어 됐어요.
네.
여기 안에서 자도 되겠어요. 이제 이게 텐트가 되었어요.
그러니까요. 더위 먹은 것 같아요. 더워요. 아, 드셨어요?
네.
요즘 파야 돼요.
아니님, 고추는 한 개를 심네요?
저다 내려놓으세요.
고추 하나 더 볼게요.
저 옆에, 아, 이렇게.
사장님, 고추가 한 개 더 있어요.
예.
왜 물을 미리 넣어놓으신 건가요?
물을 미리 넣어둬야지 모종에 있는 뿌리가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돼요. 이렇게 물을 잔뜩 뿌려놓은 다음에 뿌리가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은 뭉쳐져 있어요. 뿌리가.
이건 어떻게 뿌리는 건가요?
어! 제가 이렇게 뿌리가 뭉쳐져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물을 흡수하기 쉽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달아야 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면 물을 이렇게 빨아들이는 거예요. 스펀지처럼.
저도 한번 넣어볼래요.
잠깐만요. 두 손으로 붙여서 여기다 쏙 넣으세요. 떨어뜨리면 안 되고 살살. 아, 또 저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면 돼요. 그리고 고추를 심을 때는 뿌리 높이를 심는 거예요. 고추는. 이렇게 놨다가 물이 어느 정도 이제 스며들었다 싶으면 그때 할 거예요. 자, 수박은 어느 정도 물이 들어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흙을 살살 덮어줄게요. 절대 꾹꾹 누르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뿌려주면 돼요. 손으로 해서.
커피가루를 뿌려볼 건데요.
네.
커피가루는 왜 뿌리는 건가요?
어, 아침에 시금치를 수확하다 보니까 달팽이가 많더라고요. 근데 달팽이가 커피에 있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약하대요. 몸이 녹아서 이제 죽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미리 좀 뿌려 놓으려고 하고요. 커피가 비, 비료 역할도 같이 한다고 하니까 이거는 작년에 말려놓은 거니까 지금은 네, 독성이 없어가지고 막 많이 뿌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작년이요? 식물들이 죽지 않을까요?
어, 아니, 충분히 부숙이 된다고 하는데 숙성이 된 비료들은 그렇게 식물한테 피해가 없어요. 자, 이제 오늘 작업을 다 끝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할까요?
이제 다음, 그래요. 근데 이제 다음 주는 뭘 하실 건가요?
어, 이제 날씨가 엄청 뜨거워지고 이제 비도 자주 오기 때문에 약간 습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약? 예.
계란을 이용한 약을 만들어서 뿌려 볼까요?
그래요.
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